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엄마 아빠와 산책을 갔다가 올리브영에 들려 비타프레쉬 젤리를 한번 사와봤어요. 이제 한번 뜯어볼까요? 요게 여기 사은품으로 주는 거고, 이, 이 누르면서 잘 뜯어야 해. 누르면 어 됐다. 해피. 어떻게 뜯지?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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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안 뜯어지는데? 응? 안 뜯어지네? 와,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?
냄새 맡아봐, 이렇게 통에.
어, 이거 귤 냄새. 귤 냄새인가? 레몬 냄새가 나는 귤 젤리.
나도 맡아볼래.
레몬 레몬 오렌지인데 레몬인데 뭔가 한 개 먹어볼게요.
음, 약간 오렌지 향 난다. 레, 맞아. 하루에 몇 개 먹는 거야?
음, 하루에 하루 세 꼼이라고 적혀있.
음, 젤리인데 세 개나 먹을 수 있어. 너무 좋다.
<laughs> 하루에 세 개.
두 개, 음,
<laughs> 두 개. 음, 맛있다.
음, 세 개, 음.
<laughs>
너도 두 개 다 먹어. 음,
한 개는 밥 다 먹고 먹어야지.
너무 맛있어서 그냥 챙겨 먹을 것 같은데? 그치?
근데 내가 더 먹으면 안 되겠지? 음,
너무 맛있어서 맨날 맨날 챙겨 먹을 것 같아.
음. 더 먹으란 소리 없네. 비타민 C, D 위주 영양제이고 건강기능식품이라 개수 지켜먹기. 그럼 안녕!